꼭 같이 해야 하나요? 유독 요새 질문을 엄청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여쭤봤더니 카페나 인터넷에서 약간 부작용 사례가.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정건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심정환입니다.
자, 원장님 드디어 수능이 끝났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원장님들, 수능 세대시죠?
그쵸?
네.
수능 혹시 잘 보셨나요?
재수를 해서 또 좋은 데 갈 수도 있었겠지만 점수에 맞춰서 들어갔습니다.
저도 뭐 그냥 생각보단 잘 나와가지고.
두 분 다 점수 같은 건 기억나시나요?
만점에서 뭐 하나씩 틀리고 그 정도?
요즘 수험생들은 수능 끝나고 성형 결심을 한다고 해요. 수많은 성형 중에서도 수험생들이 가장 관심 있는 성형은 당연 뭐죠?
눈이랑 네,
코죠.
맞습니다. 눈이랑 코인데요. 오늘은 수험생들이 떨리는 첫 번째 눈, 그리고 코 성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눈 성형 관련 질문들인데요. 하나씩 뽑아서 답해주세요.
제가 먼저 뽑겠습니다. 쌍액 쌍테를 많이 썼으면은 무조건 절개 쌍꺼풀 수술을 해야 하나요? 쌍액 쌍테를 평균적으로 이 년 이상은 사용하지 말라고 권장은 드려요. 왜냐하면 오래 사용하면 할수록 피부에 이제 트러블이 나면서 피부가 두꺼워지고 많이 이제 늘어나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절개로 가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또 예외적으로 많이 사용하셨는데도 별로 티도 안 나고 해서 꼭 절개를 안 하신 분도 계시거든요. 일단 답은 무조건은 아니다. 하지만 오래 할수록 안에 수술해서 쌍꺼풀을 강하게 고정해야 하는 수술 방법이 필요한 절개 수술 방법이 필요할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눈매 교정은 꼭 같이 해야 하나요? 유독 요새 눈매 교정에 대해서 좀 거부감이 많거나 질문을 엄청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여쭤봤더니 카페나 인터넷에서 약간 부작용 사례가 많이 더 나와서 하면 절대 안 된다고 이런 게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눈매 교정이라는 게 보통은 안검하수가 있는 경우에 눈을 키우는 수술 방법의 술기인데요. 사람마다 다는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이제 검은 동자 일, 이 밀리미터 정도 가리는 정상 범주에서 더 못 드시는 분들은 하시는 걸 보통 추천드리고요. 그렇지 않은 분들은 권유해드리지 않습니다. 정확한 거는 사실 의사분마다 쌍꺼풀을 수술하는 취향이 조금 있으세요. 근데 또 장점은 또 잘 안 풀려요. 일단은 무조건 해야 되는 건 아니다. 본인이 이제 안검하수인지 아니면은 정확히 본인이 어떤 정도로 눈을 크게 뜨는 정도를 결과를 원하시는지를 확실하게 기준을 잡으시고 담당 의사 선생님이랑 상의한 다음에 결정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첫 코 성형 질문에 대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코성형 필러 먼저 맞아보고 결정해도 되나요? 본인 코 모양이 어떻게 변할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두 번 이상 뭐 세 번, 네 번 이렇게 필러를 많이 맞게 되면 이제 연부 조직 필러 퍼지기도 하고 콧대가 넓어지기도 하고 하니까 제거할 때도 이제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한두 번 정도까지만 맞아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필러 중에서도 안 녹는 필러라고 해서 좀 오래 간다고 광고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수술 중에 이제 제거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쉽게 녹는 필러로 본인이 원하는 이미지를 좀 생각해 보시는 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코 성형하고 마스크를 써도 되나요?
높이 세운 코도 걱정, 연골 빠진 귀도 걱정입니다만 코로나 때문에 많이 이제 또 질문하시는데, 일단은 마스크를 또 안 쓸 수는 없잖아요. 착용은 하시되 얼굴에 핏해서 쓰지 마시고 살짝 조금 떠서 착용을 하시는데, 물론 이제 되도록 안 쓰시는 게 가장은 좋습니다. 쓰고 다니면 안 그래도 코 쪽이랑 자꾸 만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안 쓰시는 게 가장 좋고, 귀 같은 경우는 수술해서 연골을 떼어낼 때 앞에서 하시는 분도 있고 뒤로 하시는 분도 계세요. 절개를 해서 앞에 하신 분들은 당연히 마스크랑 전혀 상관이 없을 건데, 뒤로 이제 절개를 하는 경우에는 마스크 줄이 계속 닿으면 또 약간 자극이 돼서 빨개지고 튀어 올라올 수 있거든요. 흉살이. 팁 같은 거는 이제 듀오덤이라고 이제 약국에 파는 게 있어요. 그거를 상처부에 좀 대고 나서 마스크 쓰면은 흉터 걱정을 조금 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첫 코 성형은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화려하게 하는 게 좋을까요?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본인이 원하는 바가 아마 있으실 거고, 자연스럽고 화려한 것보다는 상담을 통해서 본인한테 어떤 코 스타일이 어울리는지 상담을 하시고, 또 본인도 이제 여러 연예인들이나 인플루언서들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이 어떤 건지 이제 사진을 찾아서 가져오시면 상담하실 때 이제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수험생들의 첫 번째 성형수술에 대한 관한 질문들입니다.
네. 수술하고 티가 안 나는 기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눈, 코 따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먼저 심 원장님께서 눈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코를 설명드릴게요.
붓기는 뭐 개개인 차가 조금 다르기는 하고요. 비절개로 했을 때는 빠르면 한 이 주 정도, 그리고 절개로 했을 때는 이 주에서 한 사 주 정도 말씀드리긴 하는데, 본인 피부 두께나 붓기, 붓는 이제 체질도 중요할 거고, 본인이 사실 이 라인을 어느 정도 높게 원하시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코가 이제 티 안 나는 기간은 두 가지로 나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상처. 상처가 티 안 나는 기간은 뭐 눈이랑 동일하게 한두 달 정도는 조금 빨갈 수가 있거든요. 사람의 개개인차가 있지만 이 개월 이상까지는 가지는 않으시고 빠르면은 한 한 달 내로도 본인 자기 색깔을 거의 찾아가기 때문에 티가 잘 안 나고요. 그 다음에 코 자체가 본인이 이제 원하는 최종적인 결과보다 좀 더 부어서 콧대가 너무 높아서 미간이 높아서 아바타 같은 코 모양이 된다든지 코가 들려있다든지 이런 거는 최대 육 개월까지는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대부분의 분들은 보통 이 주에서 한 달 정도면 거의 다 대부분 이제 결과가 끝에 도달했다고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용돈과 알바비를 영끌했는데도 통장이네요. 예, 돈이 없다는 말씀이신데, 눈, 코 중에 하나만 해야 된다면 원장님은 뭐부터 추천하세요?
둘 중에 이제 하나만 해야 한다 하면 환자분들 눈, 코 모양을 이제 봐야겠죠. 조금 더 효과가 좋을 거를 먼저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굳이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 눈을 먼저 하시는 게 아무래도 이 진입 장벽도 좀 낮고 코보다는 눈이 상대적으로 좀 가격이 저렴한 면이 있으니까 눈을 먼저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성형 앱에 있는 후기들 도움을 받아도 되나요? 광고가 많다고 해서 혼란해요. 어디까지 믿어야 하나요?
다 믿으시면은 안 되지만 질문처럼 도움을 받아도 되긴 합니다. 근데 절대적으로 믿지는 마라 라고 이제 답변을 드리고 싶고요. 후기들 보면은 카메라 쓰면 많이 보정을 하시잖아요. 보정하고 올린 결과도 꽤 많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어떤 눈이나 코나 이런 성형의 결과가 나온 분들을 찾으셔서 참고적인 사항만 하시고 무조건 믿지는 않되 참고적으로만.
성형은 본인 얼굴이 이제 달라지는 일인 만큼 충분히 고민을 많이 하시고 본인이 이제 원하시는 거를 명확하게 해서 상담도 여러 군데 다녀보시고 꼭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이 이제 상담하러 오시면은 화려하게 하고 싶으신 분도 있지만은 화려하게 하고 너무 크게 하다가는 또 이제 부작용이 같이 따라오는 법이기 때문에 적당히 자연스럽게 하는 식으로 먼저 하시면은 조금 더 안정적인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그 전에 뭐 질문 이런 것도 많이 준비해 보시고 또 마음에 드시는 원장님을 찾아서 수술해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희망합니다.